정의는 정말 안타깝게도 완벽한 상위호환 작품이 있어. 너무 완벽한 상위호환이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완벽한 상위호환이 있어서. 자, 들어와봐. 정이 보고 왔다. 어스키 별점 평가 빠밤. 꿀잼도 이, 명작도 일, 노잼 망작. <laughs> 넷플릭스 전세계 일 위는 데이시프트 이런 것도 한다. 이런 영화다니까 그 별로 안 중요하다. 무슨 영화인지 일단 말해드릴게요. 요 강수연이 주인공이야. 정의가 포스터에 대빵 많이 나오지만 강수연이 주인공이야. 강수연이 딸인데 이 엄마가 정의야. 정의는 전쟁에서 활약한 한국인 용병인데 마지막 미션에서 사망해. 그래서 이 수-, 사망한 정의의 뇌지도를 가지고 사람을 통한 에이아이를 만든 거야. 사람의 뇌를 통해 에이아이를 만드는데 전쟁 병기로 쓰는 게 목적이야. 근데 아직 개발 단계. 그 개발 과정을 다루는 영화야. 김현주가 주인공? 아니야. 강수연이 주인공이야. 예고편이랑 포스터만 보면은 김현주가 주인공이 같은데 정의는 작품에 등장하는 일종의 개념적 존재에 가까워. 모든 작중의 시점은 강수연으로 진행돼. 이게 일단 장점을 얘기했죠. 장점은 되게 아 비주얼이 좋아. 우리 맨날 그런 얘기 하잖아. 대한민국도 이제 헐리우드 따라잡았다, 특수효과 엄청나다, 씨지가 엄청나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 이 영화 보면 거의 진짜 헐리우드 영화들이 준하는 수준이 나와. 액션 파트 같은 것도 되게 화려하고 김현주의 연기력도 나쁘지 않아. 뭐 씨지만으로 이 영화는 액션이 많이 나와. 보고 있으면 되게 볼만해. 아 이제 넷플릭스 거대 자본을 투자받아서 우리도 이런 걸 만들 수 있게 됐구나, 뭐 그런 느낌이 들어. 자, 장점 끝. 자, <laughs> 자 여기까지. 일단 비주얼. 비주얼이 따라잡는다 이런 건 언젠가 될 일임. 동등한 시기에 동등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때는 결코 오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적어도 한 이천십오 년 정도의 헐리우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 승리호에서도 증명을 했고 어느 정도 왜 특수효과들이 잔뜩 묻어나는 화려한 액션 영화 같은 걸 이제 만들 수 있게 된 거야. 정의가 비주얼적으로 좋아졌다고 해도 칭찬할 만한 게 못 될 수도 있는 게 언젠가는 따라잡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큰 장점으로 다가오잖아. 다른 문제는 이게 진짜 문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서부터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 영화들이 있어. 최후의 한 문장을 말하기 위해 영화를 만드는 게 있어. 그러니까 영화에서 보여주고 싶은 가장 중요한 대사. 정의에서도 마지막 장면에 나오는 대사가 제일 중요해. 근데 그 장면이 엄청 신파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어, 강수연의 엄청난 호연으로 그 장면이 생각보다 신파적으로 다가오지 않아. 되게 잘했어요. 이 강수연과 김현주의 연기는 깔 게 없어요. 오로지 그 장면을 위해서 영화를 만들었단 말이야. 근데 이 문제가 있어. 한 장면을 위해서 만든 영화들이 대부분 좀 세계관이 부실한 경우가 되게 많아. 정의가 딱 그런 케이스야. 뭐 헬로고스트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반전과 마지막 장면과 마지막 드라마틱한 연출을 위해서 처음부터까지 다 만들었는데 그 과정이 진짜 치덥잖아. 정의는 에스에프라는 장르 자체를 무시하고 있어. 에스에프는 우리가 거짓말이란 걸 알고 시작해. 그런데 그 세계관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진실같이 느껴져야 돼. 그리고 세계를 소개할 때 과정으로 소개해야 돼.
말로 팍팍팍 얘기하면 안 돼. 과정을 어느 정도 그려주듯이 설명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정의는 영화 시작한 지 오 분 만에 자기도 설명하기 귀찮으니까 프레젠테이션 하는 장면으로 세계관을 설명함. 쭉 나열해서 흥미가 확 식어. 확 다운돼. 이게 뭐지? 이렇게 시작해. 우리가 보고 있으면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설명하는 거지? 그러면서 주입식으로 그냥 때려넣어요. 올바르게 만들어진 굴지 에스에프 영화들 알겠지만 헐, 이터널 선샤인, 블레이드 러너, 트루먼 쇼 뭐 이런 것들 보면 작품에 흘러가는 용도로 이제 에스에프 이 세계관 같은 걸 설명한단 말이야. 왜 누가 한 명이 나와서 쭉 얘기한 게 아니라 장면 장면들을 연결시켜 설명한단 말이야. 블레이드 러너에서 처음에 처음에는 나와. 오프닝에는 그럴 수 있어. 오프닝에는 그런 그 세계관을 설명한 작품들이 꽤 있어. 서기 이천백 엑스엑스년 무슨 무슨 이유로 인해 뭐가 뭐가 됐다. 이것은 그들의 이야기. 그렇게 시작한 영화도 꽤 있어. 인랑도 그랬고, 그렇지, 에일리언도 그랬고. 근데 그런 거 말고 그 이후부터는 영화로만 설명해야 돼. 근데 이 영화는 아주 흥미롭지 않는 방법으로 세계관을 설명해. 그리고 이런 에스에프 영화가 세계관도 잘 짜지는 거 되게 중요하지만 그 세계관 속에 이러한 일들이 계속 좀 약간 진짜같이 느껴져야 돼. 부실하지 않아야 되고 생각보다 과학적 진실은 중요하잖아. 이를테면 콘택트 같은 경우, 콘택트가 그 마지막 장면 하나를 위해서 만들어진 에스에프 영화야. 이런 영화 같은 경우에도 마지막에 주인공 조디 포스터가 약간 간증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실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 아니야. 모두가 불가능한 걸 안단 말이야. 근데 조디 포스터가 느끼는 건 사실이어야 돼. 정의는 아주 어이없게도 영화 시작하자마자 정의 이게 십팔 호거든? 정의 십팔 호가 올 때까지 강수연이 연구를 하는데 강수연이 궁금증을 가졌던 건 정의 일 호 때 이미 해결이 가능한 거예요. <laughs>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부분이 하나가 아니라 너무 많아. 이 속에서 일어난 일들이 진실이라고 느껴지는 것들이 단 하나도 없어. 인간을 에이아이로 바꾸는 기술이 나온 지 사십 년이나 지났는데 법제도는 발전이 안 돼 있어. 그리고 에이아이 인권도 발전이 안 돼 있어. 얘들이 무슨 콜로니가 있고 그 콜로니들이 그 건담에 나오는 궤도 콜로니, 궤도 콜로니 연합체가 전쟁하는 건데 전쟁하는 것도 이상하게 그려지고 뭐 이거 굳이 그런 얘기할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납득이 안 되는 장면들이 너무 많아. 강수연이 작품에서 보면 되게 가난한데 내가 진짜 영화에 실제 나왔던 대사를 쓰겠음. 자, 게이머들한텐 아주 유명한 대사죠. 전장의 아이돌. 이 <laughs> 정의가 전장의 아이돌이어서 굿즈도 엄청 많은데 강수연은 가난해. 정의의 딸인데 진짜 전장의 아이돌 대사 나와. 정말로 계약 때문에 그런 거 아니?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의같이 훌륭한 싸움 잘하는 용병이면 한국이랑 계약 더 이상 안 하고 딴 데랑 계약해서 돈 많이 받아갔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이미 유명한데 전쟁 영웅으로 활약하는 것보다 유명세를 이용해서 스타로 사는 게 더 좋지 않아요? 국가의 군인이 아니에요. 용병이 아주 핍진성이 무너진 부분이 너무 많으니까 어디부터 지적해야 될지 모르는 수준임. 대사 한 줄을 읊조리기 위해 영화를 만들었기 때문이야. 이걸 하나 얘기하고 자기도 이 세계관 만들기가 귀찮았던 거야. 내 생각에 이게 한 이십 분짜리 영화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세계관을 설명할 필요가 없어져.
우리가 이 작품을 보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다는 걸 우리가 알 필요가 없게 돼. 그럼 이제 강수연의 절절한 마지막 대사가 아주 크게 다가올 거야. 이 세계관도 엄청 부실하게 느껴지는 게 어디서 조금씩 가져온 거야. 일단 보이드캄프 테스트가 나와. 블레이드 러너, 궤도 콜로니가 나와. 왜 나온지 모르겠어. 이, 이 작품이 궤도 콜로니가 아예 나와도 상관없는 작품이에요. 그냥 세계 내전 속이라고 해도 돼. 그냥 삼 차 대전이 일어났다 해도 돼. 건담에서 나오지. 그 다음에 인간을 통해 에이아이와 비슷한 걸 만든다. 로보캅에서 나왔지. 장면 중에 일부는 터미네이터 싸우지. 아주 그냥 어디선가 본 법한 에스에프 품들에 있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가져와서 만들었어. 그거 보니까 진짜 허접해요. 제일 납득이 안 가는 부분에 이 작품 내에서 시작한 지 십오 분 만에 설명하는 세계가 있어요. 강수연이 이제 곧 죽어. 암 말기 환자야. 인공장기를 만들 수 있고 인간을 복제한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는데 암은 치료가 안 돼요. 아니 어쨌든 어쨌든 막 그렇답니다. 과학이 한쪽으로 발달했기 때문에 삼 개월 남았음. 여기서 이제 의사가 설명해줘. 몸을 에이아이화 시키는 방법이 있다. 뇌지도를 에이아이 시켜서 영생을 살아갈 수 있다. 방법은 세 가지다. 첫째, A. 나와 똑같은 복제를 하나 만들고 인간으로 존중받는다. B. 나와 똑같은 존재로 만들고 인간으로서 존중을 받지만 좀 제한적이 있다. C. 나와 똑같은 존재를 회사에 판다. 회사는 나와 똑같은 존재를 마음껏 다룰 수 있다. 뭐 상품으로 만들어도 되고 대량 생산. 이거 설명을 진짜 재미없게 함. 어... B타입은 기본적인 인권이 보장받지 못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C타입은 기본적인 인권을 보장받지 못하고 덧붙여서 <laughs> 저렇게 말함. 말이야 너무니 호하나. 사람이란 게 엄청 복잡한 존재야. 다양한 것에 다양한 감정을 느낀단 말이야. 근데 정의를 보면 주인공인 강수연과 그 윤정희를 제외하면 인간이 아님 인간적인 감정이 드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이게 C타입이 되게 잘해줄 수도 있거든? 근데 여기서 보면은 C타입은 완전히 물건이야. 사람처럼 생겼고 사람같이 돌아다니고 행동할 수 있음에도 그냥 물건이야. 그렇게 생기고 했으면 인간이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 그런 감정을 느끼는 게 강수연밖에 없어. 강수연과 김현주를 부각시키려고 주위 사람들을 아주 나쁜 사람으로 만들었어. 이게 사실 연상호가 많이 하던 방법임. 이게 제일 많이 묻어난 게 뭐냐면 염력임. 염력에 보면 주인공 류승룡과 류승룡의 주위 사람들을 빼면 인간적 감정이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아. 이건 반도에서도 마찬가지. 주인공 캐릭터들을 부각시키기 위해 엄청 일차적으로 만들어. 정의에서도 그게 그대로 드러나. 강수연이랑 김현주를 제외하면 아유 사람이 없어. 야, 지나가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도 이렇게 안 만들어. 좀 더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 요건들이 엄청 많았거든. 여기 보면은 정의의 엄청난 광팬이 나온대. 정의가 이제 전장의 아이돌이라 그랬잖아. 그 전장의 아이돌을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는 캐릭터 나와. 그 캐릭터를 잘만 활용하면은 엄청 입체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는데 그런 것조차 싫어하잖아. 야, 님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애니 캐릭이 눈앞에 구현화되어 있다면 좀 뭔가 함부로 말하지 못할 것 같지 않아? 당황스럽더라고.
이게 뭐 엄청 액션 장면이라도 재밌으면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것도. 그리고 정의는 정말 안타깝게도 완벽한 상위호환 작품이 있어. 자, 들어와봐. 싸우다가 죽은 우수한 군인 또는 경찰, 그리고 그 경찰의 군인의 군인을 에이아이와 혹은 사이보그와 그 군인을 보다가 고통받는 지인들, 그 군인을 해방시켜주고 싶어하는 지인들, 그리고 결국 군인의 삶을 어, 새로운 삶을 받아들이는 주인공. 너무 완벽한 상위호환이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완벽한 상위호환이 있어서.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정의가 궁금하면 로보캅을 보십시오. <laughs>